여기 김밥 진짜 맛있거든요. 서울우유 우유크림 모찌롤. 와, 진짜 달다. 빠라바람빠. 오, 4인용 식탁이랑 싱크대도 넓고, 이 앱을 통해 직접 발품 팔지 않아도 쉽고 빠르게 구할 수 있는데, 한 달 살기 할 때 아니면 타지 출장이 있거나 이사 기간이 안 맞아서 잠시 지낼 집이 필요할 때, 인테리어 공사할 때, 아니면 뭐 장기 여행할 때. 제가 갑자기 통영에 왜 왔냐면 예전부터 제주도 한 달 살기, 뭐 통영 한 달 살기, 시골 한 달 살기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생각만 하다 보니 결국 생각만 하게 돼서 그냥 무조건 살 집을 찾고 계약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이 집은 33M2라는 어플을 통해서 임대를 했는데요. 33M2는 단기 임대 부동산 플랫폼이에요. 짧은 기간 동안 거주할 집이 필요할 때 쉽게 집을 찾고 안전하게 계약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주는데, 보시면 이게 주 단위 가격대인데 호텔 대비 가격도 저렴하고 합리적이거든요. 보통 단기 임대하려고 발품 팔아도 매물이 없다고 거절당하거나 복비가 많이 나가거나 온라인을 통해 알아본 금액과 다를 때가 종종 있잖아요. 부동산에서도 찾기 힘든 다양한 단기 임대 매물이 전국 모든 지역에 많고 원룸, 오피스텔, 아파트 등 종류별로 다 있으니까 선택지도 많아서 좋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필터 기능도 있는데 할인 필터, 방 개수, 가격대, 건물 유형, 반려동물이 가능한지도 체크가 가능해서 내가 원하는 집을 바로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 엄청 편하고, 33M2 누적방 등록수 7만여 개로 단기 임대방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고 딱 필요한 기간만 합리적인 금액으로 임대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만약 이 집이 마음에 든다 하시면 입주 날짜랑 이용할 기간 선택하고, 보증금 33만 원은 어떤 집이든 동일해요. 이 보증금은 계약이 끝나면 돌려드립니다. 그리고 계약 승인 요청하기를 눌러요. 그러면 호스트가 확인 후 승인만 하면 계약 완료입니다. 엄청 간편하죠. 단기 임대가 필요하신 분이거나 아니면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더라도 그럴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어플 구경 한번 해보세요. 심심할 때 그냥 이렇게 보면 좀 재밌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럼 이제 밥 먹으러 나가볼 건데, 어떤 지역을 가면 그 지역만의 전통시장이 있잖아요. 여기 통영 전통시장에 유명한 순댓집이 있거든요. 저번에 통영 왔을 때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laughs> 좀 씻고 바로 거기로 가보려고요. 통영중앙 전통시장.
미야오 미야오. 어머 어머 왔어. 어머, 너 사람 안 무서워하는구나. 미야오 미야오. 그랬어. 냐아 냐아. 여기는 통영중앙시장이랑 붙어있는데 여기는 활어시장으로 회 위주로 파는 데거든요. 시장 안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데도 다 있어요. 여기거든요. 정화순대. 순대볶음 하나랑 쫄면 하나랑 김밥 하나랑 잡채 하나.
저 친한 친구들과 수다를 10분만 떨어도 15칼로리에서 33칼로리.
오, 꼬순네.
528칼로리.
감사합니다. 쫄면.
있는 그거 맞나?
김밥, 여기 김밥 진짜 맛있거든요. 이게 두 줄에 1인분 6,000원인데 밥 자체에 이렇게 양념이 되어 있는데 밥 엄청 촉촉하고 짱맛이에요, 짱맛.
정도가 약간
김밥 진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혀요. 제 개인적으로.
맞다 하면 가려면
김밥 시키면 어묵탕, 미니 어묵탕이 서비스로 나와요.
이걸 또 한다고 이래 해갖고 뒤에 와서 또 하고 있는데
밥 자체에 양념이 진짜 간이 제대로 배어있거든요. 근데 이게 참기름이 되게 좋은 거 쓰시는지 엄청 고소하고 밥도 꽉꽉 눌러서 만든 게 아니라 약간 슬렁슬렁 만들어서 씹었을 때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내장도 들어있고 떡도 들어있고 어묵도 들어있고 오동통 순대. 순대볶음은 처음 먹어보는데
우리 얘기했던
여기 그냥 기본 순대도 맛있거든요. 적당하게 딱 감칠맛 있게 짭조름해서 허파예요, 허파. 맵기는 신라면이랑 불닭볶음면 사이?
문자를 드리세요. 지금 홈페이지 표기가 잘못된 관계로 매일 제주는 이것만 먹으면 된다. 그게 내 맛이 없어요. 그때는. 그러니까 진짜 고생을 진짜 해봐야 돼. 언니 고생을 덜 한 게 아니고 고생 한 번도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직장을 이렇게 다니면서
직장은 좀 다니긴 다녔는데 그래도 내가 봤을 때 제대로 된 직장 다녔어요.
요거를 시키는 이유는 원래 이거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여기 떡볶이 소스도 맛있어서 떡도 맛있고 이렇게 먹으려고 시켰어요.
매일 하루만 안 가고 매일처럼 출근
그리고 곱창.
너무 자기 인생의 중심이
5가지 음식에 다 깨가 다 들어가는데 깨도 좋은 거 쓰시는지 엄청 엄청 고소해요.
그 사람 지속한 거 상관없어. 이제 그걸로 다른 분이 만약에
예약할 때 돈으로 아니면 그런 거
이렇게 하려고 돈을 내 수산을 들이갖고
엄마 맨날 아침 이게 약간 매콤하긴 하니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애초에 같이 시켜서 비벼서 드시면 매운맛도 중화되고 맛있고.
1할 끼가 4일 끼가 이거지. 왜 가노?
모든 재료가 다 국산이에요. 추억의 킹사이다. <laughs> 이게 왜 이렇게 휘어져 있지? 폈습니다. 김밥 1위, 이거 두 개 같이 먹었을 때 조합이 2위, 떡볶이 3위. 족발 포장하려고요. 안녕하세요. 두 개 포장해주세요. 아, 여기는 아예 포장만 하시는 거예요? 예. 1호점도요? 예. 아. 행사 중이라 요렇게 요렇게 하면 이게 거의 200원 꼴이에요.
맞아. 1,000원 할인 들어가서.
2인분인데 생각보다 양이 되게 아담해요. 어묵이랑 오징어 무침, 이렇게 섞박지.
무말랭이, 쌈무, 새우젓, 쌈장 소스 두 가지, 요것도 소스, 김치, 간장 고추냉이 소스, 양파, 고추, 마늘. 족발은 이미 아는 맛이라 충무김밥 먼저. 이게 한 줄에 1인분에 8개씩 들어있거든요, 밥이. 그냥 생김에 밥 마른 거. 오징어 하나랑 어묵 2개. 오징어가 안 질기고 양념이 많이 묻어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매콤하면서 어묵은 쫄깃하고 오징어는 탱글하면서 많이 안 질기고. 여태까지 충무김밥을 막 많이 먹어본 건 아닌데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간이 센 적당히 잘 익은. 이번엔 족발. 양파가 상태가 안 좋은데? 아, 소주를 일부러 안 사왔는데 먹자마자 소주 생각나는 맛?
족발은 잡내도 하나도 안 나고 고기도 부드럽고 가격 대비 양도 가격 대비 진짜 괜찮거든요. 이게 27,000원인데 이렇게 미니족. 역시 족발은 미니족이 진짜 제일 촉촉 야들 탱글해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숙소는 반려동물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빠가 애기들 봐주고 있는데 일주일 뒤에 오빠랑 아빠랑 여기로 낚시하러 같이 오는데 일주일 동안 여기 혼자 있을 생각하니까 조금 외롭긴 해요. 그리고 되게 많이 보고 싶고. 딱 이 비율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밥 하나, 어묵 2개, 오징어 하나. 떡국 진짜 안 모르고 아작아작. 와, 이거 오징어 진짜 크다. 오징어가 막 랜덤에 이렇게 통통한 것도 있고. 여기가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충무김밥이라 그래서 여기서 사온 건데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더 맛집이라는 게 느껴지는? 근데 이렇게 그냥 먹으면 간은 좀 담담해요.
다른 거 먹다가 라면이 다 불어버렸네. 너무 삼삼엠투? 이거는 한 번 더 끓여가지고 한 번 더 끓여야 될 것 같아. 저는 이제 이거 치우고 디저트 좀 가지고 올게요. 이거는 신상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처음 봤거든요? 서울우유 우유크림 모찌롤. 빵이 부드러우면서 쫀득해요. 그러니까 찰지다 해야 되나? 크림도 묵직하면서 입에 착 달라붙는 듯한. 근데 개인적으로 크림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는? 서울우유 커피크림 모찌롤. 오? 이렇게. 커피 향 진짜 진하다. 커피 사탕 맛, 블랙 커피 사탕 맛? 커피의 쌉싸름한 그런 맛이 좀 많이 나요. 이거는 신상이에요? 나온 지 꽤 됐나 이거? 오. 네. 거북이 등껍질 모양.
아, 옛날에 그 파리바게뜨에서 메론빵 나왔을 때 진짜 많이, 오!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요. 오! 대박! 와! 메론향 진짜 많이 나요. 껍질 까자마자 그 메론 향이 확 나는데 메론을 진짜 한 10개 응축시켜 놓은 맛? 여기 위아래 이렇게 슈크림 제형의 메론 필링 있고, 와, 진짜 달다. 단 거를 잘 못 먹는 편인데 마카롱보다 더 달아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신상 아니에요? 크림 맘모스. 크림 맘모스라니. 요런 비주얼. 이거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엄청 두꺼워요. 안에 이렇게 밤도, 달콤한 밤이 듬성듬성 들어있거든요. 와, 이거 턱. 계속 너무 보여드리나? 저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한다 했잖아요. 오로지 여러분들과 이 맛을 공유하고자 사와본 건데, 응? 이렇게 딸기잼도 살짝 있고 달아요. 근데 이게 필링이 되게 약간 넉넉하게, 다 넉넉하게 들어있다 보니까 파리바게뜨 있잖아요. 그런 맘모스? 그런 거보다 더 달콤해서 딱 먹었을 때 오, 맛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와, 달다. 나머지는 편집하면서 조금씩 따로 그냥 주워 먹을게요. 그럼 오늘도 잘 먹습니다. 안녕.